There's nothing we could do. They couldn't stay up there. Michael, there wasn't a choice. There is a choice. Tell them not to come back. Wait, listen to me. You have to Tell them not to come back. Michael, Tell them not to come back. Do you hear me? Tell them not to come back.
왔더? 예, 안녕하세요. 작가 다히미아기입니다. 자, 벌써 한 2주, 3주 됐죠? 예, 지난번 리뷰 영상이 올라가고 한 2주, 3주 정도 지났는데요. 여러분들 어떻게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나름 잘 지냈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요새 좀 글 쓰는 게 좀 되게 저조해져가지고 어쩔 수 없이 트위터하고 페이스북을 약간 끊었어요. 아니, 언젠간 다시 돌아갈 거지만 지금 일단은 끊어놨습니다. 블로그는 그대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유튜브는 당연히 할 겁니다. 여러분들께 실망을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당연히 피아노도 지금 연습하고 있어요. 단지 지금 피아노가 굉장히 좀 곡이 어려워요. 굉장히 난해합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 부분 죄송하고요. 아무튼 멋진 곡 쳐가지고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딱히 광고는 없고요. 오늘 바로 그냥 소개해드릴 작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작품. 뭐가 좀 많죠? 예, 일단은 나열을 해보죠. 여러분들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나열을 해보면, 자, 이 작품입니다. 커피점 탈레랑의 사건수첩이라는 작품으로요. 일본 현지에서만 160만 부 이상이 팔린 진짜 재미있는 작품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소미미디어 출판사 얘기를 좀 하면서 제가 읽은 작품을 몇 개 좀 소개를 시켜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작품이 이 시리즈입니다. 일단은 구성부터 알려드릴게요. 딱 구성을 모아놨었는데, 이렇게 얘가 너지? 그래. 이렇게 돼 있는데요. 뭔가가 좀, 아니, 제가 이걸 조금 처음 4권을 받았을 때 출판사 여러분 왜 이러세요? 아니, 이게 엽서거든요. 이거 세 장은요? 다 엽서예요. 이렇게 엽서인데 잠깐 이렇게 하나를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굉장히 예뻐요. 예, 이런 약간 엽서인데 왜 4권에만 책갈피가 들어있는 거죠?
출판사 여러분, 통일을 좀 시켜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좀, 제가 엽서를 받았을 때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이 엽서가 굉장히 제가 예뻐가지고, 대박이다 했었는데, <laughs> 책갈피. 알겠습니다. 나날이 늘어나고 있는 책갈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구성은 됐고, 이제 소개시켜드릴 작품, 이 작품은 이제 오카자키 다쿠마 작가님께서 쓰신 작품이고요. 이 미스터리가 대단해 라는 이제 일본에서 유명한 추리 공모전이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히든카드상을 수상하신 분이에요. 이 작품으로 히든카드상을 수상을 하셨어요. 한창 이게 이제 1권이 맨 처음에 나왔을 때가 2013년도예요. 예, 2013년도 소미미디어에서 지금으로부터 한 5년 전, 6년 전 거의 그 정도 시기에 이게 나왔는데요. 저는 이제 추리를 옛날부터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지만 추리를 많이 읽었었어요. 많이 읽었었는데 이런 작품 정말 처음 봤어요. 그 당시에 2013년도에 너무 감명 깊게 읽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이야 이런 작품이 상당히 많죠. 조금 이따 그 작품들도 다 조금 조금씩 언급을 할 거예요. 일단은 이 작품을 제가 좀 요런 약간 라이트노벨 성향이 좀 두드러지게 나오는 추리, 미스터리 이런 걸 읽어본 게 정말 그때가 최초래가지고 제가 진짜 뭐라고 이걸 표현을 해야 되지? 아, 신세계를 경험했다라는 그런 느낌? 왜냐면요, 이제 아시는 분, 이제 추리 매니아들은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추리 옛날에 나오는 이제 추리들 보면은 이제 탐정 역을 맡는 조금 주인공이라든 탐정 역을 맡은 사람 웬만하면 남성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웬만하면 남성이에요. 근데 여성 추리가 여성을 비하는 그런 건 아니고요. 아무튼 여성 추리 탐정이 거의 없었어요. 굉장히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작품 딱 이제 표지에도 나와 있듯이 이 미요시 바리스타라는 바리스타예요. 근데 머리가 굉장히 좋은 바리스타인 거죠. 예, 그렇습니다. 신세계였어요. 여성 탐정, 여자 탐정. 제가 사실은 맨 처음에 처녀작이라고 하죠, 제 처녀작을 맨 처음 쓸 때 이 작품의 영감을 너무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저에게는 진짜 어찌 보면은 여러 가지 사연도 있고 좀 과거도 있는 그런 작품이에요. 이 작품은. 이제 미요시 바리스타라는 이 작품의 캐릭터거든요. 탐정 캐릭터인데 미요시 바리스타를 제가 그걸 보고 나서 너무 거기에 빨려 들어가가지고 너무 재밌게 읽어서 제 처녀작에 나온 추리 소설도 여자 바리스타 탐정을 썼어요.
<laughs> 그 정도로 이 작품이 너무 재밌었습니다. 한 권 한 권 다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지만 너무 시간이 없으니까 한 권 한 권 전부 소개를 시켜드리긴 뭐하고, 일단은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작품. 그렇습니다. 아무튼 요런 작품인데요. 간단한 이제 줄거리라기보다는 이제 시작 지점을 말씀을 드리면요. 이제 아오야마 마코토 맞죠? 아오야마 마코토. 네, 상당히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잘 가물가물한데요. 아오야마 마코토라는 이제 주인공이 있습니다. 남자 주인공인데요. 그 주인공이 이제 1권에서 첫 시작을 할 때 여친한테 차입니다. 차이는 부분부터 시작을 하더라고요. 아무튼 여친한테 차이고 나서 이제 거기가 일본의 지명으로 따지면 교토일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교토인데 거기에 어떤 이런 여친한테 차이고 비 오는 날, 되게 음울한 분위기 딱 연상이 되실 거예요. 여친한테 차인 충격 때문에 좀 그러고 있다가 어떤 골목을 발견합니다. 좀 예사롭지 않은 골목, 애니메이션이나 영화 같은 데서 자주 보이는 그런 거 있잖아요. 아무튼 그런 배경 속에 있는데 그 골목에 보면 커피점 탈레랑이라는 이런 표지판이 있었어요. 거기를 이제 따라서 들어갑니다. 원래보다 커피 마니아기도 해요, 이 주인공이. 아무튼 그 커피숍에 들어가서 이제 사람 없고 일단 아무튼 그 커피숍에 들어갔는데 거기에 이 바리스타, 여자 바리스타가 있었던 거죠. 굉장히 머리가 좋은 여자 바리스타가 있는데, 바리스타 이름이 이제 미요시라는 바리스타가 있습니다. 아무튼 그때부터 이야기는 시작이에요. 모든 내용은 옴니버스식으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요. 한 3권은 조금 옴니버스라기보다는 좀 굉장히 긴 내용을 풀어낸 이야기고요. 아무튼 대체적으로는 옴니버스 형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편이고요. 이제 이렇게 단편으로 내보내는 이유가 추리라는 이 추리 작품 자체가 장편을 쓰긴 굉장히 어려운 작품이에요. 판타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내용이 장대하고 세계관도 크고 그래서 내용이 쭉 이어질 수가 있는 그게 있는데, 추리 같은 경우는, 추리하고 SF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단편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게 긴 장편을 쓸 수가 없어요. 그럼 그래가지고 추리 작가님들이 많이 선택하는 방법 중 하나가 옴니버스식을 이렇게 묶어놓는 거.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애니메이션 중에서 명탐정 코난이다 아니면 뭐 있잖아요, 그거 김전일? 킨다이치, 그치, 킨다이치. 킨다이치 사건부 이런 거 보면은 다 단편이거든요, 사실. 단편을 엮어놓은 거예요. 거기에 이제 짤막짤막하게 이야기가 조금씩 이제 그 주인공들의 내용이 조금 조금씩 이제 첨가가 되면서 약간 좀 일상적인 분위기도 좀 날 수도 있고 이제 그런 부분이긴 하지만, 일단 내용을 이끌어가는 것들은 대부분 옴니버스라는 거. 물론 큰 축도 있긴 있어요. 코난 같은 경우는 언제까지 그 검은 조직인가 그거 언제 밝혀질지는 모르겠지만 그쵸? 그거 참 언제 끝날까요? 명탐정 코난 언제 끝날 것 같습니까? 저는 포기했습니다. 안 보고 있어요. 그게 언제까지 봤는지 제 기억도 안 나는데 제가 한 500 몇 화까지 보고 그만뒀나? 이거는 더 이상 탐정으로서 보는 그게 아니에요. 이 완전 이제 액션이고 더 이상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옛날엔 참 재밌게 봤는데 그게 2000, 제가 지금 몇 살 때 나왔죠? 그게 7살인가 8살인가? 아, 아닌가? 그때는 아닌가? 아무튼 초등학생 때 저는 그거를 맨 처음 봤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서는 재밌어가지고 계속 보다가 더 이상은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예, 진정한 살인자는 코난이다. 예, 많이 들었던 내용일 겁니다. 아무튼 이런 류의 작품들이 상당히 많이 나왔던 시기가 있었어요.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제 잘 모르시는 작품도 있을 거고 아마 아시는 작품도 있을 거예요. 그런 작품들을 소개를 시켜드린다면은 일단 커피점 탈레랑 사건수첩, 네, 소미미디어에서 나왔고 2013년도에 오카자키 다쿠마라는 작가님께서 내신 작품입니다. 자, 그거를 제외하고 비블리아 고서당 사건수첩 이제 7권까지 나왔죠. DNC 미디어에서 2013년에 나왔습니다. 처음 그때 출간됐어요. 그다음 만능감정사 Q의 사건수첩 12권까지 나왔습니다. 무려 어마어마하게 깁니다. 이게 노블엔진 팝에서 2014년도에 최초로 이제 공개가 된 작품이죠. 그 다음으로는 이제 패션 몽환로의 사건 수첩 현재 2권까지 나왔고 얼마 전에 나왔어요. 노블엔진에서 나왔습니다. 그 다음 이제 월영 골동품 감정첩이라는 이제 출판미디어 유리라는 얼마 전에 생긴 것 같은 출판사가 있더라고요. 거기에서 약간 라이트노벨적인 분위기의 미스터리한 작품이 상당히 좀 있습니다. 이제 좀 나오고 있어요. 아무튼 그 출판사에서 맨 처음 소개를 해준 작품 중 하나가 월영 골동품 감정첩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아무튼 한번 읽어보실 분들은 한번 읽어봐 주세요. 저도 아직 사질 못해서 나중에 좀 기회가 되면 또 그런 작품도 읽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체육관의 살인, 수족관의 살인, 도서관의 살인으로 이어지는 아오사키 유고 작품의 한스미디어에서 나온 작품이죠. 시리즈예요. 요것도 살인 시리즈라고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약간 일상적인 느낌이 아니라, 일상적인 분위기는 맞는데요. 일상적인 추리는 아니에요. 살인이 좀 일어나는데 그거 자체가 굉장히 일상 속에서 벌어지는 그런 느낌? 굉장히 좀 분위기가 좀 묘해요. 살인하면 굉장히 좀 무겁고 그래야 되는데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일상적인 분위기의 살인이 벌어집니다. 되게 좀 신기한 작품이었어요. 아무튼 이 작품은 트위터에서도 가끔 언급이 되더라고요. 네, 재밌는 작품입니다. 그리고 커피점 탈레랑의 사건 수첩, 이 작가님께서 얼마 전에 쓰신 걸로 전 알고 있는데요. 도연사의 쌍둥이 탐정일지라는 이런 작품이 또 있습니다. 아직 1권까지밖에 안 나왔지만 평점이 상당히 낮습니다. 이유는 모르겠어요. 한번 읽어봐야겠습니다. 그것도. 자, 그거 말고도 한창 요런 게 많이 나왔던 시절에 일본 작품이 많으니까 당연히 일본에서는 애니메이션도 많이 나오겠죠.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퇴장게임, 첫사랑 소믈리에, 공상으로 간 천년줄리엣, 행성카론으로 이어지는 하루치카 시리즈. 예, 요 작품이 지금 노블엔진 팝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나올지는 한번 두고 봐야겠어요. 저도 첫사랑 소믈리에까지는 읽어봤는데 그 뒤로는 아직 안 읽어봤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출판사일 수도 있겠지만 엘릭시스라는 출판사가 있습니다. 자, 빙과 바보의 엔드 크레디트, 쿠드랴프카의 차례, 멀리 돌아가는 히나, 두 사람의 거리 추정, 이제 와서 날개라 해도 라는 작품으로 유명한 이제 고전부 시리즈 작품이죠. 요네자와 호노부 작가님이라는 굉장히 이제 일본에서 추리 제왕자리에 한번 앉으신 분이 계시는데요. 이제 그분 작가님 작품으로 유명합니다.
私、気になります。
라는 대사로도 굉장히 유명한 작품이에요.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 작품으로는, 한국 작품에는 사실 이런 작품이 아직은 없습니다. 아직은 나오지는 않았는데요. 일단은 그나마 좀 이제 비슷한 시리즈라고 한다면은 아예 미스터리는 아니고 약간 판타지적인 분위기인 것 같아요. 반월당의 기묘한 이야기라고 이제 정현 작가님께서 노블엔진 팝에서 낸 작품이에요. 7권이 완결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드라마 CD까지 나온 굉장히 유명한 작품이죠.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그 작품도 읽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작품은 아마 미스터리가 속해 있을 거예요. 제가 유랑화산을 읽어봤는데 아직 그 작품은 제가 못 읽어봐가지고 좀 만약에 정현 작가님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좀 시간이 없어가지고 다 못 읽어봤어요. 이런 작품들이 한창 이제 재미가 있을 때 저도 막 이제 비블리아다, 막 만능 감상사다 막 읽어보면서 와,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겠구나. 이제 저는 그때 추리의 신세계를 봐가지고 추리를 이렇게 적어보는 거, 이런 식으로 독자님들께 다가갈 수 있다는 거를 알게 됐고, 그렇게 해서 이제 저도 노블엔진 팝으로 낸 팝에서 이제 수상한 작품이 약간 그런 형식이에요. 추리인데, 확실히 추리인데 옴니버스식으로 약간 묶어놓은 그런 느낌으로 저도 했는데 그게 상을 타더라고요. 근데 그 상을 탄 게 2년 전인데 벌써 왜 안 나오는지, 왜 안 나올 거예요? 아무튼 그건 언젠간 나올 거니까, 예, 나올 거라고 좀 믿습니다. 언젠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날이 올 거라는 걸 좀 믿습니다. 믿고 있기 때문에 울지 않겠습니다. <laughs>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여러 가지 사건을 이렇게 추리하는 그런 부분도 물론 재밌지만 당연히 로맨스적인 그런 것도 조금씩은 들어가 있어요. 조금씩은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일상 추리를 가지고 있으면서 약간 좀 커피에 관련된 지식, 상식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혹시나 알고 싶으시다면은 이 작품 한번 추천해 드립니다. 커피에 대한 상식을 저도 이거를 읽으면서 이제 알게 됐거든요. 로스팅이 뭔지도 몰랐었던 시절이 있었어요, 저도. 근데 이 작품을 읽고 나서 그런 거를 좀 알게 됐고, 또 1권을 맨 처음 읽고 나서가 생각이 나네요. 이 작품을 읽고 나서 바로 커피숍으로 달려갔습니다. 커피를 마시고 싶었어요. 물론 그전에도 커피를 좋아하긴 했는데 그때만큼 커피를 마시고 싶다라는 생각이 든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또 이제 다음번에는 또 어떤 작품으로, 라기보다는 이미 어떤 작품을 해야 될지는 이미 정해졌거든요. 다음번에도 또 공지가 있으면 또 공지도 같이 하면서 그 작품도 한번 이렇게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작가 다히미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브이.